예, 주머니 몸통 절개형 재단 설명입니다. 패턴에 보면 얘가 절개 1, 절개 2, 절개 3 이렇게 되어 있을 거예요. 얘는 각자 이렇게 따로 재단을 하시고 배색 원하는 스타일대로 배색하시면 되고 자유롭게 하실 수 있거든요. 그리고 거기에 주머니 절개선이라고 있어요. 얘거든요. 얘는 4장을 재단을 해야 돼요. 이렇게 될 거예요. 그럼 여기 주머니 들어가는 식으로 될 거예요. 그래서 이건 4장을 재단을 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저 끝에는 안단이에요. 좀 안 보인다. 그 시보리, 그 다음 뒷판, 소매, 그리고 후드도 4장. 그리고 실크심지 붙이는 위치. 자, 여기 지퍼를 여기 이렇게 달아야 되잖아요. 지퍼를. 그래서 이 실크심지는 앞에 주머니, 포켓 주머니, 그러니까 갑자기 생각이 나. 웰트 포켓 주머니 작업한 그 앞판이랑 똑같이 여기에 실크심지 붙이고 여기 실크심지 쭉 붙여줍니다. 그리고 후드 끝부분도 여기도 실크심지 다 붙여주시고요. 안단도 마찬가지 해주시고, 그 외에 실크심지 붙이는 데가, 시보리, 허리 시보리 있죠. 끝에 여기 실크심지 여기 붙여주세요. 예, 이렇게 작업하시면 되고요. 얘 같은 경우는 주머니 앞판 빼고는 다 똑같거든요. 그래서 앞판만 하는 것만 설명할 거예요. 그 나머지는 그 앞에 A형 후드 집업 보시고 하시면 돼요. 앞판만 설명할 거예요. 예, 앞판 연결하는 방법입니다. 앞판을 이렇게 재단을 이렇게 하셨죠? 배색 신경 쓰셔서 해도 되고 그냥 이렇게 붙여서 재단해서 하셔도 돼요. 한 판으로 그냥 통째로 하셔도 되고 그냥 입맛대로 하시라고 제가 세 개로 나눠봤어요. 그래서 일단 이거를 연결, 얘를 그냥 쭉 연결해서 한 컷 그냥 연결을 그냥 해버리세요. 그냥 다 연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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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결. 그럼 연결됐다 치고요. 이렇게 연결을 다 한 판을 딱 만들어 놨잖아요. 그리고 이제 주머니입니다. 주머니 가져오고 주머니 좀 크게 했어요. 자, 주머니는 이 원단 같은 경우는 방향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. 저 재단 한번 잘못했어요. 얘를 겉과 겉을 맞대서 여기 박음질 쫙 해줍니다. 여기만. 그리고 나서 여기만 해주세요. 밑줄만. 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쫙 주머니가 완성이 됐다고 보시면 돼요. 되고 나서 요 위에 앞판 이렇게 이어져 있는 부분 요 위에 착 올려주시고 고정 박음질 해줍니다. 그럼 주머니 이렇게 딱 들어가게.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주머니를 제가 좀 크게 했기 때문에 다 하시고 나서 요 윗부분을 상침을 한번 딱 해주시면 주머니가 두 개 되거든요. 그래서 뭐 스마트폰 넣고 뭐 이렇게 해도 하셔도 되니까 뭐 주머니 위치 설정은 직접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제가 봉제를 하고 나서 사진 찍고 사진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